아이고, 먹고 있어? 부산 롯데월드 한번 가볼까?
<laughs> 뭔지 모르지만 좋아.
<laughs> 어.
가!
거기 가면 뭐 있지?
푸른이 탈 수 있는 거 없어.
형이 못 타도 뭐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로티 로리랑 친구들 있지.
아, 좋아할 것인가?
고고! 출발해요.
그래, 한번 가보자. 푸른이 뭐 보는 거야?
나무.
<laughs> 신기하게 보고 있네? 이거?
나무 봐.
오, 신기해, 푸른아.
눈도 있고 코도 있어.
엄청 크지?
눈도 있어.
눈도 있어. 나무 좀 이따 또 보자. 너구리 보러 가자, 너구리. 아이고.
저기 기차다, 기차.
아이고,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진짜 난리 났다. 왜 이렇게 빨리 가?
일어나. 타보자. 아, 하네. 우와, 푸른아 간다.
왔다 갔다 하네. 뭐야. 말 있어, 말. 돼지도 있고. 범퍼카 한번 구경해볼까, 푸른이? 푸른이 못하는데 타는 거 구경할 수 있어. 돼지, 돼지. 돼지. 푸른이도 준비하고 있는 거야? 애들이 모였어. <laughs>
잘 봐야 된대. <laughs> 지금 흥분의 조건이야. 저기 사고 났어. 진짜?
오. 아, 그냥 끝났대.
박수.
푸른이 박수. 잘했어요. 안녕 안녕. 잘 가요. 안녕 안녕. 아니야. 한 번 더 볼 거야?
돼지.
아, 돼지들 한 번 더 볼 거야?
아이, 시원해요.
<laughs> 아, 재밌게 구경하고 있어? 돼지 범퍼카 엄청 좋아하네.
벌써 취향이 나오는군.
우리 나중에 범퍼카 겁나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먹고 퍼레이드 보러 가자. 알았지? 푸른아, 이거 이따 볼 거야 우리. 재밌겠지? 이거 보러 갈까? 어. 조금만 있다가 아빠랑 저희 나가서 이거 보여줄게 아빠가. 알았지? 아빠 이거 보여줄게. 어. 우리 이거 보러 갈까? 어? 보러 갈까? 어, 그래 보러 가. 보러 가자. 아빠 뽀뽀? 응, 그래 보러 가자. 푸른아, 아까 아빠랑 봤던 거 한 대 이제.
今から勇まし い 騎 士ロッティとラブリーなのは勇ましい騎士ロッティが魔法の指輪、フォースクッキー、真実の泉を得てよみがえること。
이제 한 대 저기. 어, 그렇게.
여기 배경을 한번.
그래, 안녕했어? 로리 안녕하는 거야?
잘 가요.
갔어. 안녕히.
푸른아, 재밌었지?
엄청 멋지더라. 근데 약간 감동적이야. <laughs>
<laughs>
우와.
로리 여왕의 성에 가기 위해선 대표 없이 성에 갈 만큼 무모하지.
푸른아, 나무 할아버지. 그래, 나무 할아버지 인사하고 가자, 푸른아.
해적들의 보물이 가득 차 있는 상자에서
안녕해, 푸른아. 나무 할아버지 안녕.
자네라면 그 지혜를 있을 것 같고 행운을 비내 용사.
안녕. 푸른이 기념품 하나 살까요?
로리 공주님. 엄청나잖아. 오, 로리 공주님. 아, 예쁘다. 로리 여왕님보다는
안고 자는 용이야, 얘 이거. <laughs> 쿠션이 잘 날 것 같은데?
쿠션이 나으려나? 인형보다?
어.
나? 쿠션이랑 이거 중에 고르라고 해볼까? 둘 다 가격은 이게 좀 하나, 1,000원 싸다. 이거랑 저거랑 봐봐, 푸른이가. 푸른아, 봐봐. 뭐가 더 좋아요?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그거?
어떤 거 고를 거예요, 푸른이?
이거는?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 아니야?
아, 쿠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너 잘 때 쓸 수 있어. 얘는 그냥
<laughs>
이거야?
뭐 이거 할 거야, 푸른이?
이거는 안 해? 아, 얘 고양이? 이거 뺐지?
<laughs> 일단 이거네.
띠디 얼마입니다 하는 거야. 예, 예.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우와, 뽀뽀하고 난리야.
아, 지금 괜찮아.
<laughs> 이거야, 맞아. 로리야?
로리 얘야, 얘? 로리야, 로리? <laughs>
내 사랑. 엄마 탈탈. <laughs> 지갑 탈탈.
푸른아, 가자. <laughs> 가자.
안 간다고?
안녕. 일로 와, 가자.
가자. 안녕.
가자, 안녕.
우와, 유모차 열어주셨어요. 양순이랑 로리랑 누가 좋아? 누구 할 거야? 어? 누구? 누구 데려갈 거야? 누구 안고 탈 거야?
로리. <laughs> 하나 골라, 푸른아.
자, 누구 데려갈 거야? 아나? 푸른이가. 양순아! 미안하다.
야, 푸른아, 양순이랑 1년간 정이 있는데 너 그렇게 <laughs> 바로 배신할 수가 있어?
양순이 앞에서 지금 로리랑 뽀뽀하고. 양순이 눈 감아. <laughs>
양순아, 어떡해?
못 본 척해, 양순이. 눈 감아.
양순아, 어떡해? 아, 표정도 우울해 보이네.
양순아, 입꼬리 올렸어야지, 너도.
뽀뽀하고 난리 났네. 푸른아, 뽀뽀해줘, 뽀뽀.
양순이는 어떡해? 양순이도?
아, 양순이 뽀뽀해주는 거야.
양순이도. 아이고, 고마워라. 양순이도 안아줘.
로리도 뽀뽀해줘, 로리.
그래, 양순이도 같이 안아줘.
<laughs> 로리도 뽀뽀해줘.